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부드러운TV입니다. 예! 오늘 해볼게만 펫 히어로즈 이벤트 할 겁니다. 바나나 멤버님이 좀 오늘 빠르게 진행할 거니까 말할게요. 바나나님이 저한테 그 이벤트로 쓰시라고 이 파이어 레블이라는 탈 수 있는 펫을 주었습니다. 이 펫을 주었는데요. 일단 참여 방법은요, 무조건 구독, 좋아요 누르셔야 되는 거가 당연하고요. 저 이벤트 제가 댓글을 사용 중지해놨잖아요. 왜 그런지 저도 몰라요. <laughs> 일단은 그렇게 돼서 너무 죄송해가지고 그냥 제가 그냥 이벤트 하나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이벤트 해달라고 한 분도 있어가지고 해준 거고요. 일단 오늘 할 이벤트는요, 파이어 레븐, 그 다음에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서 고대 구루아이드랑 그리고 램이랑 그리고 플라잉 아일랜드 2차 이 페가수스 10렙짜리 탈 수 있는 거랑 프로그 한 개 드릴 거고요. 그리고 6절 그 유행의 뭐 어쩌고 저쩌고 바다랜드에서는 이거 두 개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는 끝났습니다. 일단 그렇게 해서 드릴 겁니다. 그렇게 해서 드릴 건데 무조건 그 참여 방법은요, 구독을 무조건 누르셔야 하고요. 구독은 무조건 누르셔야 하고요. 구독 누르시고 그린 다음에 저 그 친구 요청 거기로 가시면은 그 O T T D O R I T W O O O T T D O R I T W O라고 치시면, 친구 칸에 치시면 저 캐릭터가 나오고 저가 나올 텐데요. 저가 나올 테니 저가 나오는데 그래가지고 저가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요청, 친구 요청을 누르시면은 요청 되는 곳에 요청 1, 2, 3, 4, 5, 6, 7, 8, 9, 10, 11 어쩌고 저쩌고 슬래슬래 이렇게 많이 뜨는데요. 그거를 제가 다 생각을 하고 있죠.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면 요청이 일단 많아지니까 거기 중에서 제가 제비뽑기로 뽑을 거고요. 한 총 6명한테 드릴 겁니다. 6명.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참여 방법 무조건 구독, 좋아요 누르셔야 되고요. 구독은 필수, 무조건 누르셔야지 이벤트 참여 가능하고요. 만약에 지금 17명인데 16명밖에 안 되는데 갑자기 신청한 사람이 4명이다. 그러면 조금 양심에 맡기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그렇게 해서 이벤트를 진행할 거고요. 무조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참여 양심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시청자들이 그렇게 거짓말을 치고 막 그럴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사기 안 치고 이벤트 확실하게 잘 참여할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서 이벤트를 일단 하는데요. 일단 친구 요청에 가서 제 닉 OTT 여기 OTTDORIWOW라고 치시면요, 저 나옵니다. 일단 저가 나오면요, 거기서 친구 신청을 누르시면은 거기 그 요청 칸에 제가 나올 것, 요청 칸에 제가 그 중에서 뽑을 겁니다. 그 중에서 뽑을 건데, 갑자기 구독자 수가 적은데도 그렇게 많이 참가하시면도 하겠지만 그래도 양심에 맡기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그렇게 된 일이 일어나면 다음부터는 이벤트를 안 할 거고요. 만약 정정당당하게 구독자 수도 많아지고 그렇게 한다면 무조건 이벤트를 계속 진행할 겁니다. 저는 사기 안 쳐요. 그리고 사기 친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거지. 일단 어쨌든 그렇게 해서 할 거고요. 이벤트 참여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일단 아무래도 그냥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뭐 구독 한번 그냥 한번 누르는 거 가지고 뭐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지 않지 않습니까? 네. 여기까지 안 걸리잖아. 일단 그렇게까지 오래 안 걸리니까 많이 많이 참여 부탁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그러면 바이. 많이 많이 참여 부탁해요. 친구 요청해서 저를 클릭하시면 그 중에서 제비뽑기로 뽑아서 총 4분, 총 6분에게 드립니다. 좋은 입구 이벤트니까 뭐 처음 시작하는 분들한테 무조건 전설적인 거랑 초희귀 등급까지 드리고, 그리고 아기도 초희귀 드리고, 얘도 초희귀니, 얘는 희귀니까 일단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구독자 수가 30명이나 29명이 됐을 때는 케르베로스 한 마리를 이벤트 진행할 거고요. 35명이 됐을 때는 캐베 2마리, 그 다음에 대망의 100명이 됐을 때는 유니콘, 로봇펫 유니콘 이벤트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려요. 오, 용암속에 들어왔는데? 잠만, 용암속에 들어왔는데? 뭐더라?
일단 그렇게 해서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못 들으신 분들은 다시 돌려가지고 영상을 찾아 다시 보거나 아니면 다시 해서 그렇게 해서 참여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100명에서는 유니콘 이벤트, 30명에, 29명에서는 캐베 한 마리, 35명에서는 캐베 2마리, 그리고 50명에서는 캐베 한 마리를 더 이벤트 할 거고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예. 그러니까 일단 100명이 되면 무조건 유니콘 이벤트 무조건 무슨 일이 있어도 할 거고요. 안 그러면 여기다가 1억 원 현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저는 이거 진짜 어디다 안 팔아요. 어디다 안 팔아요. 제가 생각이 있는 한 안 팔아요. 생각이 없으면 당연히 팔겠죠. 어쨌든 만약에 유니콘 1억 원 너무 심했고 일단 현질 그렇게 해서 현질을 엄청나게 많이 할 거고요. 돈을 그냥 돈 낭비하는 그런 것까지 갈 겁니다. 뭐 이렇게 하면 뭐 주작이다 뭐 이렇게 뭐 안 할 것 같다 뭐 이런 구치를 뭐 하든가 뭐 알아서들 하세요. 그리고 저는 뭐 그렇게 유니콘을 그렇게 막 팔아버리는 사람도 아니어가지고 100명 됐을 때 유니콘 이벤트를 안 하신다면 100명이 됐는데도 제가 모를 수도 있으니까 매일매일 확인하긴 하는데 모를 수도 있으니까 5일만 기다리시고 제가 유니콘 이벤트 무조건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이벤트도 할 수도 있고 또 추가해서 이벤트를 할 수도 있으니까 많이 많이 구독 눌러주셔서 유니콘 꼭 얻고 파이어 레븐과 고드 그루아이드 프로그 그리고 페가수스 그 다음에 파이어 레븐 이런 캡의 유니콘까지 많이 많이 참여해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하하. 목소리 조금 이상했나? 아닌가? 다시 해야 되나? 아함. <clears throat> 오케이. 아, 뭐야. 목소리가 바뀌었잖아! 자, 일단. 그냥 말한 거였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오케이. 유니콘 이렇게 멋지게 생기고 겁나 빠릅니다. 그리고 뒤에 무지개도 나와서 좋아요. 그리고 캐비를 보시면은 머리 3개 달리고 아주 멋지게 생긴 이 케르베로스 화선점에 처음 오자마자 일단 캐비 이벤트는요 50명 아니면 29명, 30명대 하니까 0.2% 확률이고요. 만렙까지 키워서 탈 수도 있는 그런 그리고 잼감 96이라서 세고요. 일단 2개 이벤트도 하고요. 3개 이벤트도 할 때도 있고요. 일단 캡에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90명대는요, 무슨 이벤트를 할 거냐면 90명대도 구독 누르기 이벤트를 할 건데, 일단 구독을 일단 누르시면요. 일단 90명대는 일단 그때 가서 일단 생각을 해보고, 일단 아직 되진 않았으니까. 그래서 25명, 29명, 30명, 35명, 50명, 100명 이렇게 이벤트를 총 몇 번이냐? 25 한 번, 30 한 번, 35 세 번에다가 50 해서 4번 한 다음에 100명대 5번, 이렇게 이벤트 5번. 그리고 저는 계속해서 이벤트를 진행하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어서 무조건 많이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보기로 하죠. 그러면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러면 안녕이 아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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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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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하늘뱀이 왜 공중에서 둥둥 떠다니는데? 자, 이 사람한테 한번 거래를 걸어봅시다. 거래를 과연, 오케이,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과연 안돼! 일단 이 사람은 거래를 거부했으니까 어쩔 수 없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